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조비 에비에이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조비 에비에이션 여러분들 제가 긴급으로 영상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우려했던 일이 좀 벌어졌습니다. 자, 일단 요 지지라인 자체가 제가 이전부터 계속 설정해드린 라인이었는데, 일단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내려오면서 이 지지 구간에서 이전에 매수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질 거다. 자, 따라서 만약에 매수가 우위를 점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혹시나 물리신 분들 아니면 신규 매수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대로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혹여라도 이탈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조비 에비에이션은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중장기로 봤을 때 올라갈 겁니다. 강력하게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유는 뭐냐면요, 첫 번째는 재료. 자, 재료가 여러분들 너무 많아요. 그쵸? 두 번째는요, 수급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슈로 인해서 제가 중장기적으로는 올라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갈 때마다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지지라인마저 이탈했기 때문에 그 다음 지지라인은 어디냐? 여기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도 이전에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많이 벌어졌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매수매도 공방전이 벌어질 건데, 자, 매수가 우위를 점할 때 우리는 자, 추가 매수를 들어가면 되고요. 혹시라도 조금 이 구간까지 기다렸다가 신규 매수로 들어가셔도 무방합니다. 근데 만약에 자, 이 밑으로 이탈했을 때는 이 구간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자, 이 밑으로 내려갈 확률이 별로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왜냐면요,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고, 자, 더군다나 여러분들 올라갈 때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요, 한 3분의 2가량 빼놓고 다시 올라가는 N자형을 보통 만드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이 구간까지 쭉 내려와서 다시 여기서 받치고 올라가는, 예, 그런 여러분들 패턴을 좀 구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밑으로는 떨어질 확률이 없다. 근데 혹여라도 만약에 이제 어떤 증시 상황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떨어졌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 다음 지지라인은 제가 이 중간선에 여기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자, 뭐 이렇게 약한 지지 구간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계속 설정을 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내려갈 때마다 계속해서 자, 단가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자.
자, 그러면 과연 이제 이슈가 어떤 이슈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지금 조비 같은 경우는요, 지금 아랍에미레이트에 진출을 해 있어요. 그러니까 중동 쪽에 지금 진출해 있습니다. 따라서 차세대 미래 교통수단인 도심항공 모빌리티라 그래서 UAM이라고 하죠. 자, 이 산업 글로벌 허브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UAE는요, 정부의 정책 지원과 규제 혁신을 바탕으로 자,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력을 강화하면서 자, 항공택시 상용화에도 지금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중심에는 누가 있냐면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조비 에비에이션이 있습니다. 조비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조비가요, 일단 중동 쪽에 진출을 해 있고요. 또 어디에 진출했냐면요, 일본에도 진출을 해 있어요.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얼마 전에 도요타로부터 엄청난 투자 유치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일본 쪽에서 도요타가 밀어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주가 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coughs> 더군다나 자, 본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곧 이제 뭐가 열리냐면 올림픽이 열립니다. 올림픽. 자, 따라서 이때 여러분들 사실 LA 같은 경우는요, 지금 도심 교통정체가 너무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올림픽을 열면서 자, UAM을 지금 이제 시험 삼아 상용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따라서 자, 조비 같은 경우도 이때 기대감으로 계속 올라갈 거예요. 일단 아처 에비에이션이 뭐 이제 시범 비행으로 이제 채택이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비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그리고 앞으로 먹거리는 여러분들 이제는 UAM입니다. 앞으로 계속 나아가야 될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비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가야 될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수급도 보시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제가 계산해 봤을 때요, 이 구간부터 거래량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이 거래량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지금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자, 지금 세력들이요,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매수가 절대적으로 우위입니다. 따라서 수급상으로 봤을 때도 받치고 올라가야 돼요. 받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충분히 자, 전고점을 넘어서요, 어느 구간까지 가냐? 자, 30달러 이상은 무난히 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려갈 때마다 계속 모아가면서 예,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 이전에 저희 회원분들 같은 경우 제가 어떻게 추천드리냐면요, 제가 패턴을 두 가지 패턴을 사용하고 있어요. 첫 번째 패턴은 뭐냐면 삼각 패턴입니다.
이 삼각 패턴법이라는 거는 자, 지지구간이 올라가고 저항대가 내려오면서 이렇게 끝에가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서 상, 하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되는데 보통 상단으로 튀면서 제가 매수 추천 드리고요. 삼각 패턴법이 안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제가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을 설정을 해서 박스권 매매, 기계적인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coughs> 근데 중요한 건요. 자, 삼각 패턴법이든 지지저항법이든 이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이 정확해야 돼요. 정확해야 우리가 승률을 여러분들 90%까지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자, 따라서 이전에도 제가 최근에 여기서 보면 여기서 저점 받치고 올라왔잖아요. 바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저항대를, 약한 저항대가 있어요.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서 제가 여기서부터 추천드린 거예요. 자, 추천드렸고 버티죠. 이렇게 라인 버티죠. 예, 그러면서 올라가요. 그러면서 차례차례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자, 받치고 떨어지는 이 과정에서 저는 일단 청산했습니다. 청산했어요. 왜냐면 굳이 내려가는데 더 길게 갖고 갈 필요가 없어요. 일단 청산하고 밑에서 다시 잡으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계속해서 제가 저희 회원분들 이런 식으로 수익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 지지저항법이 정확하다는 건 말씀드렸다시피 매수매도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부분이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제가 설정해드린 라인 자체가 정확하기 때문에 승률을 90%까지 올릴 수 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을 제가 이 간단하게 뭐 이렇게 라인을 다 설정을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 중간에서 또 라인을 설정하겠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요한 건요, 지지구간 저항구간이 정확하지 않으면 그대로 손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해야 돼요. 자, 따라서 아예 제가 여러분들을 좀 소통방으로 모셔놓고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전략을 좀 짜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소통방 무료 참여가 가능하고요. 자, 소통방 무료 참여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하단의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숫자 1, 자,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소통방 제가 바로 초대를 해드려서요. 여기서 자, 정보, 이벤트 다 무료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빨리 여러분들 참여하셔갖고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이벤트는 뭐냐? 그럼 다들 투자금으로 자, 100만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이 100만원 가지고 제가 1억 만들기 프로젝트 4기 진행할 거고요. 1, 2, 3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어요. 그래서 1, 2, 3기 같은 경우 제가 여러분들 자, 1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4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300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6개월 정도 잡고 진행할 거기 때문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50%에서 100% 상승 가능한 급등주도 제가 무료 추천 드릴 겁니다. 따라서 자, 2025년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한 3개월 남았는데, 자, 이 3개월 동안에 이 정도 사이즈 수익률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자, 어떤 식으로 공개를 할 거냐면요. 책을 통해서 공개를 드릴 거예요. 따라서 이게 여러분들 제가 쓴 책입니다. 제가 쓴 책이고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이고요. 시중에 13,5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에요. 따라서 이거를 한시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자, 선착순 100분에 한해서 이 책을 무료로 좀 증정을 해드리려고 해요. 따라서 이 책을 무료로 받아가시려면 자, 하단에 전화번호 있어요. 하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1 플러스 요거는 택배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택배 받으실 주소까지 기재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부탁드릴 건요. 제가 착불로 좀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착불비 한 2,000원 정도 들 겁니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좀 지원해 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기재된 주소로 바로 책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빨리 받아가셔갖고 빨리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 속에는요, 이렇게 제가 10년 넘게 연구한 기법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승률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기법이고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자, 이거 빨리 여러분 빨리 마스터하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릴 게 뭐냐면요. 이게 캘린더입니다. 이게 그냥 캘린더가 아니라 일정이 다 나와 있는 그런 캘린더고요. 세력들에게 매달 제가 이 캘린더를 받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날짜에 이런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서 관련 종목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말씀드린 부분은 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해드리자라고 하면 소통방과 캘린더를 원하신다 숫자 1, 숫자 1. 네, 주식책도 원하신다 택배 받으실 주소까지 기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 전화번호로. 자, 이렇게 조비 에비에이션 살펴봤고요. 다음 종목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